어떻게 갈 데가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어.
야.
톡톡톡 깼어? 그러면 여기 소금도 있는데 소금 찍어 먹어볼래?
응. 근데 이거 계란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응. 응. 짜니까 같이 먹는 거야. 앙, 앙. 계란 한번 먹고 식혜 한번 먹고 하는 거야. 찜질방에선. 어때?
아빠가 이거 사고 왔다?
응. 야, 소금 너무 많이 뿌리지 마. 짜.
그럼 걔 나쁘면 어떡하지?
또 사올게.
아빠, 이거 까자.
알았어, 빠져서 줄게. 이거 다 계란 하나 다 먹으면. 시우는 다 먹었다. 진짜 다 먹고 있다. 목마르면 이거 식혜도 먹어. 아, 식혜 엄청 차갑지? 시우 너 또 아빠가 치울게. 응, 아빠가 치울게.
엄마 먼저. 엄마 왜 여기 있어요?
엄마 아직 안 왔어.